저희 보고 <laughs> 한 분이 그런 말을 해요. 어, 봐봐, 1+1이네. 안녕하세요. 러시아에서 온 레라입니다.
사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 왔고요. 한국 온 지 4년 됐고,
한국 온 지 2년 됐어요.
저는 한국에 있는 대학원 입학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만 이제 한국에 와서 한국에서 대학원 다니는 동안 언니는 모스크바에서 2년 동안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한국 회사.
본사로 발령이 돼서 본사가 이제 서울에 있는 거죠. 그래서 만나게 된 거죠.
네, 맞아요.
<laughs> 아니죠, 여러분.
제가 더 이쁘죠?
저 더 이쁘죠? <laughs> 피부터 좋아요, 저.
피부는 무슨 많이 썼죠. <laughs> 저희 원래 이렇게 옷도 네.
쌍둥이 컨셉으로 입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되게 쳐다보더라고요. 뭐 외국인이고 쌍둥이고 언니만 이쁘고.
네.
<laughs>
가끔씩 이렇게 저희 길 걷고 있으면 지나가면서 쌍둥이인가 봐 이런 <laughs> 말을 막 하더라고요.
쌍둥이 봐. 어? 쌍둥이인가?
아니면 이제 와가지고 twins, twins?
영어로 이렇게 twins, twins 이렇게 물어보거나 same same.
아니면
저는 이거 뭔지 되게 오래 고민했어요. 똑같냐고 그런 말씀이시구나.
저희 집 근처에 이제 언니랑 이렇게 옷 똑같이 입고 이제 걷고 있었는데 저희 보고 <laughs> 한 분이 그런 말을 해요. 어, 봐봐, 1+1이네.
<laughs> 진짜 웃겼어요.
한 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언니랑 회사 가까이 있는데 퇴근하고 언니 회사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남자분이 인사하는 거예요.
네.
어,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데 뭐지? 이렇게 하다가 아, 저희 언니 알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구나. 이렇게 하고 연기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한 번은 저희 회사 사람들이 이 외국인 한 명밖에 없으니까 보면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인사해요. 근데 레라가 그거 인사인 줄 모를 수도 있잖아요.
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인사 받아주지 않겠죠. 근데 <laughs> 회사에서 얘기 나왔어요. 사샤 씨가 이제 인사 안 한다고. 그래서 조금 욕먹었어요. <laughs> 레라 때문에. 근데 이거 저 아니었어요.
네. 한 번은 저희 언니가 이제 저희 병원 왔어요. 피부 관리 받으러 왔는데 이제 1층 대기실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유니폼 입어요. 근데 언니는 사복 입고 있었잖아요. <laughs> 저희 1층 직원분들이 저인 줄 알고 아, 너 여기서 뭐 하냐? 왜 사복 갈아입었냐?
왜 사복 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네, 그때 이제 제가 내려가서 설명을 드렸죠.
네.
네,
러시아에서도 쌍둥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사람들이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네, 맞아요. 모르는 사람인데도 산돈이야? 누가 언니야? 막 이렇게 이제 물어보고.
아니면 같이 사진도 찍고.
제가 이제 모스크바 살았을 때 레라가 여기 있었잖아요, 한국에. 레라가 그때 논문 쓰고 있었어요.
네.
낮에 일하고 밤에 논문 쓰니까 너무 피곤하고 잠도 못 자고 그랬어요.
음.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한 번 기절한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모스크바에 있었는데 저도 동시에 기절했어요.
저희 이제 다음 날 연락해봤는데 어제 기절했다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사샤가 되게 깜짝 놀랐고 그런 거 있었다고.
왜냐면 이제 한국이랑 러시아랑 시차가 좀 있어요. 7시간 정도 나는데 시간을 계산해 봤는데 같은 시간에 기절했더라고요.
네, 네. 음, 맞아요.
이거 되게 신기했어요.
네, 진짜 신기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있다 보니까 뭔가 치안이라든가 네, 완전
남자 취향도 똑같고 <laughs> 음악 취향, 뭐 음식 이런 거 다 좋아하는 거 다 똑같아요.
음식, 음악, 예, 다 똑같아요.
저희 성격이 원래 조금 달라요. 근데
성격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거는 다 비슷해요. 말투 그런 거 너무 비슷해가지고 가끔씩 그 동시에 똑같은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냥 얘기 안 해도 이해할 수 있는?
치킨이요?
저희 치킨 안 먹어요.
치킨 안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살찌는 거 잘 안 먹어요. 먹는데 아주 가끔 뭐가 있을까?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하나, 둘, 셋, 짜장면.
<laughs> 친구들끼리 술집에서 앉아있는데 잘생긴 남자 저쪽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고 와, 저기 잘생긴 남자 있다고 이렇게 대신갈 보내줘요.
제가 저쪽 안 보고 있어도 사샤 눈만 보면 아, 잘생긴 남자 있구나. <laughs> 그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텔레파시보다는 그냥 같이 살아왔으니까 이제
네, 서로 너무 잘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 한국 왔을 때 이렇게 언니랑 헤어지는 거 처음이었어요.
갑자기 이렇게 헤어지게 돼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음. 대학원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을 때도 뭔가 부족한 느낌?
저 혼자 있는 거 아니라서 같이 있으니까 외롭지도 않고 같이 놀 수 있고.
맞아요. 예. 왜냐면 가족이잖아요.
예.
자매고 쌍둥이라서 항상 서로 도와주면서 살 수 있으니까 혼자 있는 것보다 훨씬 훨씬 good이요.
예.
송편 먹고.
선물도 한국 사람들이 떡 선물도 많이 주고 이제 모이는 거 보면은 우리도 명절 때 가족끼리 모았는데 집밥.
예, 맞. 집밥 먹고 싶죠.
겨울 끝나고 나서 봄이 오는 것을 상징하는 명절인데 블린라는 팬케이크처럼 생긴 거 요리해서 먹어요.
음. 주말에 아니면 저녁에 이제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밥 먹고 얘기하고 그렇게 하는데 규모가 조금 작아요.
네.
한국 추석보다. 예.
추석이랑 비교하면 되게 작죠. 추석이나 설날만큼 큰 명절은 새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정말 큰 명절이요.
그 이제
새해 때는 이제 열일 쉬고 고급스럽게 엄청 막 준비하고 여자들이 막 엄청 예쁜 드레스 막 입고 남자들이 무조건 촌장 입고 막 파티하고.
준비도 엄청 하고, 예. 무조건 이렇게 꾸미고 가야 돼요. 새해 보내는 날은 되게 중요한 날이에요. 왜냐면 이 날 때 이쁘게 꾸미고 행복하게 보내면 내년에 행복하게 살 거다.
음, 음.
다 같이 크게 시끄럽게 보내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얘기해봤는데 가족 생각도 나고.
맞아요. 러시아 가끔씩 생각날 때도 있고 부모님 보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런데 조금 힘들어도 한국에 있어서 정말 좋은 거예요.
네. 왜냐면 저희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으니까.
맞아요.
<laughs>
<laughs> 혼자 있지 않고 언니랑 같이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하나도 외롭지 않고 되게 좋아요.
예. 음.
못생겼지만
사랑해.
사랑해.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띵.